자, 중학교 3학년 비문학 독해 연습 3권. 오늘은 페이지 38쪽에 사회 1번 정치문화 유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일단 2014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평가에 출제됐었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 3권에 있는 내용들은 모두 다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에 출제됐었다는 거 강조합니다. 총 5문단으로 나눠져 있고요. 자, 1번부터 볼게요. 어떤 뭐 기역이나 니은 이렇게 용어 물어보는 건 안 보이는 것 같아. 1번 윗글과 보기를 읽은 학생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사례 적용 문제입니다. 본문을 다 읽고 나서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일단 참여형이라는 용어가 나오고, 그다음에 뭐 투입, 산출, 뭐야 이게, 뭐 제도 개선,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2번. 자, 윗글을 통해 글쓴이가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법은, 자, 그러면 어떤 그 글쓴이 저자의 어떤 그 사고방식, 관점, 비판적 태도 그런 게 나온다는 얘기겠죠. 정치라는 용어가 훅 들어오네. 적극적 정치에 참여, 운영자의 가치관, 그 다음에 유형 구분하는 기준, 뭐 투입, 산출, 뭐 과도하게 개입, 그 다음에 뭐 사회적 문제 해결하는 데 효과죠. 아이, 뭐 불편한 얘기인 것 같아. 자, 사회지문입니다. 사회지문은 항상 얘기를 하는 거 어떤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현상, 제도의 특징과 그 다음에 이거를 주장하는 어떤 견해, 그리고 구체적 사례 적용 문제, 그 다음에 특징과 한계가 나올 거야. 한계라고 하는 건 문제점이겠지. 그 다음에 그에 대한 어떤 그 사례 적용 문제가 나올 것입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이 잘 분석하기 바랄게요. 자, 1단락부터 시작해볼까? 어떤 사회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 그러한 현상은 제도의 탓일까? 아니면 문화의 탓일까? 이 논쟁은 정치학을 비롯한 모든 사회과학에서 두루 다루는 주제이다. 자, 사회 현상이 나타날 때 제도 탓이냐, 문화 탓이냐. 정치학에서 제도주의자들은 보다 선진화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제도의 정비가 중요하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문화주의자들은 실제적 운영의 묘를 살리는 문화가 제도의 정비보다 중요하다고 주장한다. 그냥 벌써 지금 아까 슬쩍 얘기한 것처럼 사회 현상에 대한 여러 사람들의 어떤 관점이 나오겠지. 공통점, 차이점 찾겠지. 얘네가 공통점이 있겠냐? 없겠지. 자, 1문단의 내용은 뭘까? 스키마를 해보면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어떤 그 두 사람들, 제도주의자들과 문화주의자들의 어떤 관점의 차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죠. 2문단 가볼게. 자, 문화주의자들은 문화를 가치, 신념, 인식 등의 총체로서 정치적 행동과 행위를 특정한 방향으로 움직여 일정한 행동 양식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정의한다. 정했대. 됐어. 자, 이러한 문화에 대한 정의를 바탕으로 이들은, 즉 문화주의자들은 국민이 정부에게 하는 정치적 요구인 투입과 정부가 생산하는 정책인 산출을 기반으로 정치 문화를 편협형, 신민형, 참여형의 세 가지로 유형화했다. 오케이. 자, 여기서 아까 전에 문제에 슬쩍 보였던 용어들이 있죠. 자, 이 투입이라는 용어가 보이네. 그 다음에 정부가 생산하는 정책인 어떤 산출을 기반으로 한대. 오케이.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편협형, 신민형, 참여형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이게 어떤 키워드겠고요. 이 문단은 뭐야? 어떤 투입과 어떤 산출로 정치 문화를 유형화한다. 누가 했다? 문화주의자들이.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문화주의자들이 투입과 산출을 기준으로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쪼갰다. 그딴 식으로 정리를 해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편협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지. 그럼 일단은 여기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도적인 측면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나 봐. 자, 편협형 정치 문화는 투입과 산출에 대한 개념이 모두 존재하지 않는 정치 문화이다. 투입이 없으면, 투입이 아까 뭐였지? 국민이 정부에게 하는 정치적 요구였죠. 투입이 없대. 정부도 산출에 대한 개념이 없대. 적극적 참여자로서의 자아가 있을 수 없대. 오케이. 사실상 정치 체계에 대한 인식이 국민들에게 존재할 수 없대. 뭐 이런 사회가 다 있어. 샤머니즘에 의한 신정정치, 부족 또는 지역사회 등 전통적 원시사회가 이에 해당한다. 아, 오케이. 느낌이 오죠? 자, 일단 이거 없대. 국민이 정부에게 하는 정치적 요구 없대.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정부의 정책도 없대. 그러니까 적극적 참여자가 있을 수 없대. 오케이. 그럼 OX로 OX로 얘기가 나오나 봐. 다음에, 아, 여기 있구나. 3문단이구나. 그럴 수도 있지 뭐. 자, 다음으로 신민형 정치 문화는, 한때 신민화를 좋아했었는데, 신민형 정치문화 투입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적극적 참여자로서의 자아가 형성되지 않았다. 적극적 참여자 없었죠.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서 산출이 존재한다는, 에? 산출은 또 존재한다고? 국민이 정부가 해주는 대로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국민의 정치적 요구인 투입은 없는데, 정부의 정책은 있대. 그러면 결국은 국민이 있는, 나라에서 해주는 대로 받기만 한다. 그런 얘기겠죠. 이들 국민은 정부에 복종하는 성향이 강하다. 하지만 편협형 정치 문화와 달리, 이거랑 달리 이들 국민은 정치체계에 대한 최소한의 인식은 있는 상태다. 일반적으로 독재국가의 정치체계가 이에 해당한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벌써 마지막에 참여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일단 여기쯤 보고선 또 두 가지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 여기다 정리를 해놓으면 될까? 정치체계. 아유, 왜 이거 펜으로 써달랬는데. 자, 정치체계에 대한 인식이라고 해놓고요. 국민이 나라에 요구하는 투입, 그 다음에 나라 입장에서 어떤 정책을 나타내는 산출, 그 다음에 적극적 참여자, 적극적 참여자의 유무 여부로 우리가 이걸 좀 도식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자, 첫 번째가 아까 전에 뭐였었다? 첫 번째 편협형이었죠. 편협형 정치체계에선 정치체계를 인식한다, 못한다? 할 수가 없겠지. 그리고 투입 있다 없다? 아까 없댔죠. 그리고 자, 산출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적극적 참여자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예시는 뭐였었다? 신정정치. 그딴 식으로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죠. 자, 두 번째가 뭐였다? 신민형 정치체계, 정치문화. 이거는 투입 있다 없다? 없다. 투입은 없고, 그리고 산출은 있다 없다? 산출은 있다. 적극적 참여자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주는 대로 받기만 한다. 그래서 최소한의 인식은 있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주는 대로 받기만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표적인 게 독재 정치라고 그랬었죠. 그러면 맨 마지막 참여형으로 가볼게. 국민들이 자신의 요구사항을 표출할 줄도 알고 정부는 그러한 국민들의 요구에 응답을 한다. 따라서 국민의 적극적 참여자로서 자아가 형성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적극적 참여자들로 형성된 정치체계가 존재하는 사회이다. 그래서 선진 민주주의 사회로서 현대 바람직한 민주주의 사회상이다. 참여형 어디나 마찬가지 아니겠어? 학원에서 학교에서 어떤 수업도 마찬가지겠고요. 자, 그러면 참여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 자, 적극 정치체계에 대한 인식이 있다 없다? 아, 당연히 있겠지. 투입 있다 없다? 있다. 산출도 있다. 적극적 참여자 있다. 그래서 어떤 미래지향적이고 어떤 선진 민주주의 사회다. 이딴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아이, 잘했다. 자, 글씨보다 내용에다가 좀 충실, 좀 이렇게 진정성을 받아주기 바랍니다. 자, 정치문화 유형 연구는 어떤 이거 2, 3, 4 문단, 5문단까지 일부러 스키마를 안 했어. 뻔한 얘기를 해서. 여기 편협형의 특징, 신민형의 특징, 참여형의 특징, 뭐 그딴 거 일부러 정리 안 했어. 맨 마지막 거 가볼까? 어떤 사회가 민주주의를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제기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자, 어떤 목적은 민주주의 구현일 거 아니야. 그래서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제시한대. 문화주의자들은, 여기서 얘기했던 문화주의자들은 국가를 특정 제도의 장단점에 의해서가 아니라, 특정 제도의 장단점에 의해서 아니라 국가의 구성 요소들이 민주주의라는 보편적 목적을 위해서 얼마나 잘 기능하고 있는가를 기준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이다. 아, 중요한 건 뭐다? 이 제도가 있고 없고의 어떤 장단점이 아니라 국가의 구성 요소들, 그 국가의 구성 요소들은 뭐겠어? 어떤 국민과 정부와 어떤 기업체들 그런 거 아닐까? 그런 것들이 민주주의라는 어떤 그 보편적 민주주의라는 그 구현하기 위해서 얼마나 잘 기능하고 있는가. 그럼 여기서 잘 기능하고 있는 건 이 참여형이 제일 잘 기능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걸 통해서 뭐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대.
자, 그러면 이제 한 줄로 주제 쓰기 한번 해볼까? 주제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어떤 정치 문화에 대한 어떤 세 가지 유형, 그딴 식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죠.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과감하게 해볼게요. 자, 독재국가에서 선거혁명을 통해 민주주의를 이루어가는 갑국은 종교별 투표 성향이 강한 나라이다. 그냥 딱 보자마자 독재국가야. 그냥 편협형이야, 신민형이야, 참여형이야. 이거는 아까 전에 신민형이겠죠. 자, 사례 적용 문제야. 어떤 좀 좋은 문제겠고, 각국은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려 대통령 선거에서 한 표라도 많으면 당선되는 단순 다수 대표제를 실시했는데, 그 결과 무슨 교의 지지를 받은 A가 유효 투표수의 3분의 1을 득표해 대통령에 당선됐다. 그래, 나머지 3분의 1은 누가 차지했을까? 그러자 정책의 결정과 시행 과정에서 국민적 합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점이 발생했다. 국민적 합의? 왜 얘네는 아까 전에 이거 적극적 참여자도 없었고 투입도 없었잖아. 자, 현재 차기 대통령 선거, 다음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국의 여러 시민단체들은 1차 투표에서 과반수 득표를 못하면 2차 결선 투표를 실시하는 절대 다수 대표제를 채택하고 요구하고 있다. 하지만 정부는 아직 이것에 대해 본격적으로 검토하지 않고 있다. 무슨 말이야? 얘가 절반을 먹지를 못한 거야. 3분의 1밖에 먹지를 못했는데, 그러면 3분의 1은 나가리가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3분의 1은 나가리가 됐으니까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이루어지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시민단체들에서는 1차에서 3분의 1로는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최소 절반은 먹도록 합시다. 이 얘기했지. 자, 그럼 1번 가볼까? 갑국은 투입보다 산출이 활성화되어 있다. 맞다, 틀리다. 투입이 뭐였어? 어떤 국민의 정치적 요구였죠. 그 다음에 산출은 정부의 정책이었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활성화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투입은 있어. 근데 산출이 있다? 산출이 이거 있다고 봐야 되나, 이거? 국민이 정부에게 하는 정치적 요구가 투입이 됐었어. 그냥 정부가 생산하는 걸 이랬었단 말이야. 근데 어떤 지금 국민의 입장에서 여러 시민단체들이 막 요구를 하고 있잖아. 근데 지금 어떤 뭐야, 국가 입장에서, 정부의 입장에서 이런 걸 채택 검토를 아직 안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으로 본다면 이거야. 뭐야, 거꾸로 된 거지. 투입이 산출보다 활성화되어 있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 1번 틀렸네. 그래서 투입은 있어. 산출보다. 투입이 뭐예요? 요게 투입이겠죠. 2번 A는 투표 성향과 투표 제도 때문에 당선되었군. 그치? 3분의 1로만 할 수 있었던 것도 어떤 단순 다수 대표제. 단순해. 쪽수만 많으면 뽑힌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당연히 얻어 걸렸다 얘기했고, 3번 각국은 신민형에서 참여형으로 정치 문화가 변하고 있다. 신민형이었죠. 근데 참여형으로 왜? 국민의 투입이 늘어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아주 좋은 선택지. 그 다음에 4번 시민단체들은 정치적 현상을 제도 개선으로 해결하고자 한다. 제도가 뭐였어서 어떤 단순 다수 대표제에서 절대 다수 대표제로 바꾸자고 하는 거니까 맞겠죠. 그 다음에 문화주의자들은 문제 해결 방법을 제도주의자들과는 다르게 제시했다. 제도주의자들은 아까 전에 어떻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도를 개선을 해서 여기서 아까 2문단에 놨잖아. 1문단인가? 제도주의자들은 어떤 제도의 정비를 통해서 나라를 뭔가 정치 현상을 개선하자고 그랬었는데, 여기 뭐야, 이 문화주의자들은 무슨 뭐 운영의 묘를 살린다며. 이건 맞겠지. 1문단에 놨죠. 이렇게 하시면은 뭐 특별히 어려운 지문은 아닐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로 가봐가 윗글을 통해 글쓰기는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바, 정치 발전을 위해서, 여기서는 정치 발전이라고 하는 건 어떤 민주주의를 얘기를 하겠죠. 국민이 적극적으로 정치에 참여해야 된다. 그쵸? 적극적 참여자. 위로 여기서 참여형으로 갈수록 적극적 참여자가 늘어나고 있고, 이게 선진 문화라고 그랬었잖아. 1번 맞네. 2번 정치 제도보다 정치 제도를 운영하는 운영자의 가치관이 중요하다. 이거는 제도주의자들의 입장 아니었나? 그렇게 가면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치의 어떤 운영자의 가치관보다는 적극적 참여자의 이들의 가치관이 중요하다. 이거는 학습하는 태도도 마찬가지야. 우리 친구들 그런 거 하잖아. 선생님 막 이렇게 뭐 이렇게 평가를 내리잖아. 뭐 언행서부터 그 사람의 스타일, 그리고 뒤에서 까죠. 뒤에서 까는 거야. 그런 문화를 형성을 해. 그리고 거기에서 우두머리가 돼. 아, 이거 좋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는 공적인 거를 통해서 공적인 목적을 위해서 만나는 거야. 학교든 학원이든. 그래서 만약에 그 선생님의 스타일이 맞지 않다. 우리 친구들이 나에게 요구하는 어떤 그런 건 알아. 글씨 그런 거는 참 선생님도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건 굉장히 어떤 긍정적이고 굉장히 적극적인 태도야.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나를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선생님들에 대해서 뒤쪽에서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선생님 이거는 좀 고쳐주세요. 선생님 저희는 이런 걸 요구하는데요. 선생님 이렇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가는 게 적극적 참여자야. 그리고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선생님이 주면 주는 대로, 이것도 잘못된 거겠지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여기서 얘기하는 참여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어떤 오픈된 마인드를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쓸데없는 얘기를 했고요. 자, 2번 정치 제도보다 이거 운영자 가치가 틀렸고요. 아, 왜 틀렸고요. 그 다음에 정치 문화 유형을 구분하는 기준을 투입해서 산출로 바꿔야 된다. 뭔 소리야. 이거는 이거는 잠깐만. 그럼 투입이 중요해, 산출이 중요해? 둘 다 중요하죠. 어, 둘 다 중요해. 그 다음에 4번. 정치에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하는 것은 정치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치? 어떤 여기서는 그, 여기에 어떤 국민의, 아니, 정부의 그 간섭, 그 어떤 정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건 없었죠. 그 다음에 정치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당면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데 효과적이다. 정치제도 개선은 아까 전 누구의 입장이었었어? 어떤 제도주의자들의 입장이었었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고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었고요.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어떤 도식화를 해보면 우리 친구들 좋은 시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그냥 뭐 두 가지 문제 맞았다고 해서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문을 다시 한번 분석해보고 각각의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을 해보고 자기만의 용어로 한 1분 정도 얘기를 해보면 아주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